안녕하세요. 코인랩입니다. 크로노스 코인의 상가를 알아보겠습니다. 시작 예상가는 2023년 1월 14일 20시 89.8원이며 시작 평균 신뢰도는 94%입니다. 신뢰도는 100%에 가까울수록 정확도가 좋습니다. 72시간 평균 예상가는 93.24원이며 평균가 신뢰도는 94%입니다. 최저 예상가는 1월 15일 1시 88.25원이며 저가 평균 신뢰도는 93%입니다. 최고 예상가는 1월 17일 16시 104.25원이며 고가 평균 신뢰도는 94%입니다. 72시간 동안 최고 최저가 차이는 16원이며 72시간 동안 최고 최저 차이 비율은 15%입니다. 72시간 동안 지지평균가는 89.52원이며 저항평균가는 103.41원입니다. 종가 예상가는 1월 17일 19시 98.36원이며 종가 평균 신뢰도는 95%입니다. 72시간 동안 종가 시작 차이는 플러스 8.56원이며 시작가 대비 플러스 9.5%입니다. 그래프와 같이 약간 상승하는 우상향 그래프입니다. 자료 수집은 업비트 거래소 기준이며 수집 시간은 2023년 1월 14일 19시 51분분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